그냥 기쁘고 아 진짜 누리는 게 뭔지를 알겠어요.
예. 아, 그래요? <laughs>
네. 그냥 어떠한 것 상관없이 그 하나님 자신으로 아 너무 기뻐요.
예. 예. 어, 그렇죠. 예. 예.
제가 정말 그 내 위치에 대해서 바르게 알지 못했으니까 두려움도 있었고 수치심도 있었고 예.
예. 예. 예예.
그런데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완전히 내 자리를 어 찾게 되고 그게 좋아 보이니까 아 그리고 이제는 내가 아니라 그리스도가 사시기만 하면 되는, 되는 이 복음을 알게 되니까 어 그냥 제 안에서 저절로 기쁨이 나오고 어 은혜의 하나님이 백 퍼센트 받아들여지니까 어, 안식이 오고 예, 어 그냥 즐거운 것 같아요.
예. 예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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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아, 그렇죠.
막 스-, 추-, 춤을 추는 것 같아요, 제 영혼이. <laughs> 막 찬양이 나오고 일부러 임재 안에 들어가려고 막 찬양하고 네, 그렇게 내 속사람이 하나님과 교제하기 위한 어떠한 관계 안에 들어가지 않아도 어, 제가 그냥 어, 제 안에서 그러니까 주님의 기쁨을 제가 맛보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예. 예예. 예. 예예. 예.
계속.
아, 그쵸.
예.
예.
그 생수가 계속 홀, 이렇게 솟아나는 그 은혜의 자리라는 게 알게 되고 제가 어떠한 이제 그 죄된 마음이 올라오잖아요.
음. 예. 예. 예예.
예. 그런데 그, 그것이 그냥 씻겨지는 그 마음이 뭔지 알겠어요.
예. 아.
아, 이게 씻겨지면서 이제 이기는 그 생명이, 어, 열매도 어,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맺게 되는 그 은혜가 무엇인지, 어, 이제 보게 되겠구나.
예. 예.
그게 저절로.
예. 예.
예, 예.
예.
음.
그렇긴 해. 이게 이제 옛날에는 은혜를 이제 경험하면은 그게 인제 감정이잖아요, 감정.
예. 네. 네, 네, 네.
그리고 느낌이고 뭐 어떤 아 어떤 체험이고 이랬는데 그거는 인제 마치 그 어 바람이 불면 흔들리고 또 마치 그 풍선 풍선 안에 들어있던 공기가 빠지듯이 이제 빠진단 말입니다.
예. 그쵸, 그랬죠. 예. 네. 네. 어, 맞아요. 그 경험을 수천 번 해, 하고 살았죠, 목사님.
예. 음.
그러니까 곤고하고 또 목마르고.
예.
네.
이렇게 그게 체험이잖아요, 체험.
네, 네, 맞아요.
체험은 사라지죠.
예.
근데 예수 그리스도의 존재는 사라지지 않잖아요.
네.
예.
아, 그거를 확실히 알겠어요, 목사님.
<laughs>
그러니까 예전에는 체험은 경험과 느낌은 아 사라지니까 그거에 대한 또 두려움과 부담감과 예 그런 억압과 그런 속박이 있었는데 그냥 존재 자체로 기쁘고 어 존재 자체로 누려 누려져요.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존재가 누려져요.
아 그렇죠.
예.
예.
주님이 그냥 누려져요.
예. 그 주 주님은 체험은 사라져도 주님은 안 사라지니까.
아. 네. 예예. 그러니까 정말 예전에는 체험하고 나 체험을 아무리 저희 막 철야 예배도 많이 하고 하잖아요.
예. 네 그렇죠. 네.
정말 하나님을 대면한 것 같고 음성도 듣고 뭐 진동이 오고 환상을 보고 그리고 아무리 사랑한다고 말씀하셔도 또 이제 지나고 나면 그게 사라져 있으니까 또다시 해야 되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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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다 체험에 불과하죠.
네네. 또 노력하는 자리로 또 가야 되잖아요.
예예.
어 그리고 못하면은 '아우 내가 또 하나님 안 찾았네.'
예.
그러니까 저의 어 저는 그것도 제가 존재로 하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사실은 아니었더라고요.
예.
옛사람이었죠.
아 그 어 뭐 <laughs> 그렇지.
옛사람의 자아 자아의 존재. 네.
<laughs>
그래서 정말 생명이 바뀌었다는 게 뭔지 알겠어요.
예. 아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생명이 바뀌었으니까 이 예수님의 본성이 그냥 어 어린 양의 그 생명으로 그냥 가시겠구나.
예. 네. 예. 예. 예.
응 갈 갈 곳을 가시고 만날 사람을 만나고 하고 싶은 말을 하시겠구나.
음. 네. 아멘, 아멘.
예예.
음음.
예. 그래서 저의 저가 정말 저에 대해서 되게 자유한 게 어제랑은 또 달라요, 목사님.
<laughs>
<laughs> 어제랑은 또 달라요.
아니 그 뭐 매일 새로운데 뭐.
예. 아.
매일 매일 자라고 매일 새로운데. <laughs> 아무것도 모르죠.
네. 어제랑은 정말 또 다르고 네.
예. 그렇죠. 그러니까 마치 우리 속에 어린아이가 임신 임신을 하면은 그 체험이 아니잖아요.
네. 예예. 예예.
임신은 체험이 아니고 존재잖아요, 존재.
네. 네.
그 존재는 내가 자고 있어도 자라고 놀고 있어도 자라고 뭐 뭘 해도 자라잖아요, 열 달 동안.
음. 네. 음. 네. 예.
계속 자라 가지고 나온단 말입니다.
네.
그럼 내가 뭐 자라도록 기도하거나 자라도록 갈망하거나 뭐 그 내 안에 있는 아이하고 뭐 교통하거나 이거 없어도 무조건 자라는 거야.
음. 네.
<laughs>
음. 그러니까 그동안 뭔가 하려고 했던 그 수고로 인해서 하나님의 은혜는 가려졌고 은혜를 정말 맛볼 수 없는 자리구나, 그 자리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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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그렇죠. 예.
그렇지, 그렇지. <laughs> 맞아요.
이 요구하는 자리.
예 예.
요구가 죽을 때까지 안 끝나니까 얼마나 목마르고 곤고하고 피곤하잖아요.
예. 예예.
예. 그러니까 저뿐만 아니라 저가 저도 그 안에 갇혀 있으니까 또 다른 사람에 대해서도 똑같은 걸 요구하는 거예요.
예. 아 그렇지, 그렇죠.
예.
그렇죠.
어 그런데 정말 제가 딸에게도 딸이 좀 힘든 일이 있었다고 그랬잖아요, 목사님.
예예예.
어 근데 정말 예전하고 너무도 다른 거예요, 제가 보는 눈이.
아.
예. 그냥 괜찮아, 괜찮아가, 어, 괜찮아가 저절로 나오고 제 마음에서부터 너무도 그냥 사랑스럽고 어, 그렇게 보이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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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렇지.
그래서 그 힘든 마음이 있는 그 아이한테 너는 지금 그리스도와 연합해서 안식하고 있는데 왜 네 생각과 감정과 의지를 의지로 왜 걔를 못 살게 굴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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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제가 이렇게 이렇게 분리돼서 음, 지금 안식하고 평안하게 누리면 되는데 하나님이 다 하실 텐데 어, 왜 네가 속아가지고 네 자아에 속아서 음, 네 지식과 경험과 느낌에 속아가지고 네가 왜 두려워하고 왜 슬퍼해?
<laughs> 예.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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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건 진짜 네가 아니야.
음.
너는 이미 예수님과 어, 하나가 되어서 너무도 지금 기뻐하고 왜 기뻐하냐면 하나님이 너를 보실 때 너무 기뻐하고 괜찮다고 하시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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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하나님이 하신다고 하시거든.
음.
이런 얘기를 쭉 했는데 딸아이가 너무도 그냥 정말 회복이 된 거예요.
음. <laughs> 예.
예. 예. 어, 난 네가 너무 좋아.
예.
응, 네 존재 자체가 너무 좋아.
예.
응, 하나님이 저를 이렇게 좋게 저를 보면서 아, 저를 좋아하신다는 그 마음을 정말 제가 받아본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예. 네. 예. 예. 아.
그건 어떠한 감정에 취해서 그리고 의지적으로 말씀에 이제 동의하는 차원에서 어, 하나님 나를 받아들여 주셨고 좋아하시지 어, 그렇게 했지만 제 이 영에서 나를 정말 좋게 보시는 그 눈과 마음을 그냥 느껴지는 거예요, 이게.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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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
예.
<laughs>
이게 그냥 아, 항상 저, 저에게 뭔가를 이렇게 해야 된다는 그러한 눈으로 저를 바라봤던 그 하나님이, 예, 그 율법의 하나님이 그냥 저를 그냥 너무도 기뻐하시고 너무도 사랑스러워하시고 좋아, 좋아하시는 그 눈과 마음이 그냥 느껴지니까 제 안에서 안식이 되고 기쁘고 누려지고.
예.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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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네. 그래서 야, 이게 예배구나.
아멘. 예.
어, 이게 예배지. <laughs> 예배를 하려고 내가 <laughs> 노력하고 임재를 구하고 아, 정말 그 시간들을 이렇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 굴레에서 못 벗어나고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예, 그렇게 잠깐의 그 은혜 구약의 하나님 안에서 어, 살고 있는지 어, 그게 참 이제 알아졌죠, 목사님.
<laughs> 예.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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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요구가 일도 없는 하나님.
네.
예. <laughs>
어떻게 그 하나님을 이렇게 어, 정말 감춰놨을까요?
예. <laughs> 예.
너무 안타까워요.
그러니까 루터가 발견한 게 그게 율법과 복음의 관계예요.
예.
루터가
아.
예.
율법과 복음의 관계를 정말 인간의 자아로 어 자아로는 그거를 절대 경험 못 하잖아요, 발견하지 못하고.
예. 예. 아, 그렇죠. 예.
근데 자아로 모든 것을 하게 하는 이 종교 어 정말 종교 생활 저도 되게 회의가 많이 들었던 게 어 그 정말 무당이 이렇게 굿할 때 막 이렇게 신 신들리게 신이 오 내려오도록 막 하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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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기도가 그런 그런 시스템인 거예요.
아, 그렇죠. 예.
예. 은혜는 체험하고 뭐 음성도 듣고 하는데 딱 어 일상으로 돌아가고 어떤 일만 닥치면은 이제 신이 떠나.
예. 음. 그렇죠.
예예. 그리고 또 내가 주체가 돼.
예예.
예.
그렇죠.
그래서 경건의 또 활동을 내가 또 이제 시작하려고 하니까 어 아무리 올라도 올라도 정상이 안 보이고 그래서 이 길 저 길 이 사람 저 사람 어 해 봤지만은 그 은혜의 하나님을 백 프로 모르니까 어 다 비슷은 하고 말은 같은데 어 같은 말을 하는데도 그 진짜 복음은 발견을 못 하시더라고요.
예. 예. 음. 예. 음. 음. 예. 예. 예.
네.
그렇죠.
음.
그러니까 그리스도 어, 그리스도만 인제 그 하나님을 알 수 있는 유일한 길인데 인제 그거를 그리스도 외에 다른 것으로 다 대체 대체를 했는데 어 그게 안 보이는 거죠.
네. 네. 네.
아, 이게 진짜 어 그리스도 안에 모든 것이 다 들어있다.
음.
예. 근데 이거 자체를 인제 이제 만유가 되신 그리스도, 그 인제 어 한나 휘틀 스미스나 그래서 그 책 제목이 이제 그리스도인의 그 행복의 비결.
네. 네.
음 그게 인제 그 원래 번역될 우리나라에 번역될 때는 그리스도인의 쾌락 비결인가 그렇게
아. 아 네.
그러니까 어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모든 쾌락이 되신다. 모든 즐거움이 되신다.
네.
인제 그게 인제 발견된 거죠.
네.
그게 놀라운 발견이에요, 정말로.
네.
그 이제 어
그러니까 그리스도가 쾌락이 되시고 즐거움이 되시는데 그 처음 신앙하면서 특히 저희 한국 교회는 그 부르짖는 기도를 하다 보니까 체험을 많이 하잖아요, 감정적으로나.
예. 예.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거 그 중독을 못 끊는 거예요, 목사님.
네, 그렇죠. 예.
어 정말 그 중독이 어 끊어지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예. 예.
그 그게 하나님인데 어 부인할 수가 없는 거예요.
예 예예. 예예.
예.
그렇죠. 체험이 되니까.
네네.
부인을 부인을 못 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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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래서
음 근데 어 처음에는 이제 그런 과정을 거쳐서 오긴 오는데 음 사실은 지금 전하는 이 복음을 바로 전 바로 받으면 제일 좋아요.
네. 아, 맞아요, 목사님.
예. 그래서 바 바울이 인제 바울은 이 복음을 바로 전하잖아요.
어.
예.
네.
예. 그러니까 교회 빨리 건축이 되죠.
우 음. 우리는 태어나면서부터 어차피 율법 아래에서 살았잖아요.
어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복음이 선포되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예예.
예.
그렇죠.
그러면 얼마나 기쁘고 자유를 이 행복을 누리면서 이렇게 광야 사십 년이 아니라 백 년, 백 년 돌아도 끝나지 않는 그 세계 가운데 다 살았잖아요.
예. <laughs> 예. 예. 예 그렇죠.
저희도 살고 있고.
예예.
그러니까 자녀들에게 어 우리는 부르짖고 그런 신앙 시스템이었기 때문에 체험을 해서 하나님의 존재도 알고 어느 정도 경, 은혜도 경험을 했기 때문에 예, 우리는 신앙생활을 했지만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 신앙이라는 근데 자녀 세대들은 지금 그런 세대가 전혀 아니잖아요, 교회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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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죠.
예. 그러니까 율법을 전하면서 어떠한 그러한 경건이라고 우리가 생각했던 그 활동도 안 하니까 아이들이 하나님을 받아들이고 경험하는데 너무도 거리감이 있는 거예요.
음. 예. 음. 아 그렇죠.
네.
네. 근데 지금 전하는 이 복음은 다음 세대 아이들도 충분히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가 있어요.
네네. 음.
왜냐하면 삶이니까.
네.
현재성이니까.
예예.
현재적 천국이니까 애들한테 너무 필요한 거고 그리고 이건 현재적으로 바로바로 경험이 되고 경험이 되니까 이게 인제 믿을 수 있고 사실 너무너무 좋죠.
네. 음.
음.
현재적 구원이에요, 정말.
음 그러시구나. 예.
예. 현재에서 어 하나님과의 그냥 연합, 어 주님과의 그냥 연합이니까 어 그 현재적인 구원이라는 게 저 너무 이렇게 알게 된 것 같아요.
음. 예예. 예. 아 그렇죠.
네.
그래서 요번에도 송은이 자매가 했던 말했던 것처럼 아 내가 악과 고난에서 해방되었습니다.
네. 네.
예 그게 맞는 거예요.
음음.
내가 전에는 복음을 아는데도 인제 내 안에 있는 죄 그리고 내가 짓는 범죄 그리고 내 안에 있는 고난, 밖에 있는 고난, 율법, 자아, 정욕, 사단 거의 해방된 게 없었어요.
음음음.
근데 이제 지금은 이제 이 전체로부터 다 해방되는 구원을 맛본단 말이에요.
그렇죠. 예. 네.
예.
음.
예.
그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크고 놀라운 구원이냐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주는 그리스도시요 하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가 온전히 이루어진 세상이잖아요.
음. 아 그렇죠.
네.
예.
예.
이루어야 되는 세상이 아니라 우리의 어떠함으로.
예. 예.
네.
그러니까 이 복음이 내가 먼저 분명해야 또 복음이 분명하게 경험돼야 전할 수가 있어요.
네. 음.
저, 또 저, 전해, 저절로 전해져.
음.
예. 그렇게 복음이 분명하지 않은데 복음을 전하려고 했으니까 전해지지가 않는 거죠.
음.
예. 근데 이렇게 이제 목사님의 믿음, 분명하게 복음이 경험되니까 전하는 건 너무 쉬워요, 이제는.
음.
저절로 전해져. 누구를 만나든지 저절로 전해져.
네. 음. 이게 존재니까.
교회를, 네, 그렇죠.
예, 예.
음. 교회가 저절로 건축이 돼요.
음.
목사님 한 사람만 있어도 주변으로 교회가 저절로 건축이 돼요.
네. 음.
네.
어, 이 자체로 너무 행복해요, 목사님.
<laughs> 그렇죠.
예.
<laughs> 이게 네.
그리고 주님이 주님의 일을 하실 거가 그냥 신뢰가 되니까.
예, 예.
네.
음. 그렇죠. 왜냐하면 이제 이 구원은 교회에 있는 사람들한테도 다 복음을 전해야 돼.
네.
그렇잖아요?
예, 첫째가 그, 거기죠, 목사님.
아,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뭐 불신자도 있고 교회, 근데 교회부터 먼저 전해야 돼.
네. 음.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먼저 교회가 회복되고 교회 사람들이 완전한 구원을 경험하게 될 때 주변에 있는 수많은 불신자들에게도 현재적 구원을 전하게 되면은 이제 교회로 몰려오게 되는 거죠.
네. 네. 음. 그렇죠.
예. 그러니까 복음 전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
이 너무 많죠, 목사님.
예.
전부죠, 전부 정말. 모든 사람, <laughs> 모든 사람이고, 그, 그 선지서에 금강석이라고 이스라엘 표현하잖아요, 목사님.
<laughs> 네. 예, 예, 예.
그 가장 단단한 그 돌이 금강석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음, 음. 예.
근데 그 금강석이 정말 다이아몬드의 그 원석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laughs> 금강석이 옛사람이라면 다이아몬드가 새 사람인 것 같아요.
음. <laughs> 그렇죠. 예, 예.
네. 음.
예.
그 파쇄대에서 온전히 음, 자아가 그 원석이 깎여서 그렇게 다이아몬드 빛을 발하듯이 어, 자아가 파쇄돼서 해방되면 음, 그리스도의 생명이 그렇게 빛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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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